챌린지 세븐 보이는 오디오북. 맞습니다. 모든 변화의 시작은 움직임입니다. 새로움이란 관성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며 관성을 이겨내는 더 크고 새로운 힘이 작용해야만 가능합니다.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은 관성의 법칙입니다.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물체는 정지해 있거나 일정한 속도로 직선 운동을 계속한다. 비슷한 일만 계속하고 똑같은 곳에만 있고 똑같은 사람만 만나고 같은 음식만 먹는 사람은 관성에서 탈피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똑같아서 하루와 다르지 않게 느낀다면 이런 사람에게는 새로운 기회라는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연금술사의 상인처럼 이런 삶을 살기로 했다면 관성대로 살면 됩니다. 하지만 인생의 변화와 성장을 바란다면 관성을 이기는 힘을 내야 합니다. 이 힘은 저절로 주어지지 않고 스스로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가능합니다. 결국 기회란 관성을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뉴턴의 운동 제이 법칙입니다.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그 물체를 움직이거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질량에 따라 물체가 속도 변화를 겪는 정도, 가속도 A는 다릅니다. 어떤 사물에 힘을 가하면 그만큼 변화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됩니다. 늘 다니던 길 대신 다른 길로 가보고 늘 먹던 음식 대신 새로운 것을 먹어봅니다. 자세도 바르게 바꾸고 목소리도 차분하게 의식적으로 만들어 봅니다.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먼저 말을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그러나 끈질기게 작은 것부터 시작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행동을 통해 관성을 깨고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봅시다. 새로운 취미 시작하기, 매일 다른 길로 출근, 등교하기, 운동 루틴 바꾸기, 새로운 사람들과 대화하기, 매일 다른 음식 먹어보기, 독서하기, 자기 개발을 위한 강의 수강하기, 자원봉사나 사회적 활동 참여하기. 중요한 것은 시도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리스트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챌린지 세븐 보이는 오디오북이었습니다.